어? 이게 뭐지? 평소에 먹던 거랑 다른 거네. 자, 주원아, 엄마가 우리 주원이 맛있는 과일 좀 먹여줘 보려고 이거를 좀 먹여줘 보려고 하는데, 이거는 사과 퓨레래. 어디 엄마가 한번 맛을 볼까? 오! 사과 맛! 제법 달콤한데? 자, 어디 한번 먹어볼까? 주원이 맛만 한번 보세요. 아, 냠냠. 이게 무슨 맛이지? 좀 더 먹어볼래? 자, 아. 먹기 싫어? 좀 더 먹어볼래? 싫어? 평소에 먹던 맛이 아니야. 자, 아, 옳지. 입을 활짝 벌렸어. <laughs> 어때? 맛있지? 이게 사과 맛이야, 사과 맛, 주원아. 자, 아, 옳지. 냠냠. 오묘한 표정. 맛이 있어? 어때? 먹을만해? 자, 응. 아. <laughs> 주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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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응. 아, 안 먹을 거야? 고개 돌려본디? 먹을 거야. 자, 냠냠. <laughs> 사과 맛이야, 사과 맛. 다양한 맛을 먹어봐야지, 주원아. 이유식은 맛이 비슷비슷하니까. 자, 아. 먹기는 먹는데 뭔가 굉장히 오묘한 표정을 지으면서. 주원이? 좋아. 그럼 주원이 여기까지 찍을까? 주원이, 아, 주원아. <laughs> 마지막으로 한 입만. 주원아. 자, 손수건 바닥에다 버렸어. 자, 아, 아, 한 번만 해주세요. 아, 어, 어, 아까 아 했는데. 아, 주원이, 아, 냠냠. 응. 먹고 싶으면 하세요. 아, 옳지. 오, 아를 하네. 오묘한 표정을 지으면서 계속 아 하면서 입을 벌리는 주원이. <laughs> 왜 엄마를 그런 눈으로 쳐다봐? 평소에 먹던 맛이 아니야. 그래, 우리 주원이 처음으로 사과 퓨레를 먹어본 주원이 영상 여기까지. <laughs>